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강서구 지역팀장 예스맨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강서구 화곡동에 쓰리룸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입니다. 화장실 두 개를 왜 이렇게 강조하냐고요? 제가 화곡동 주변을 다 답사를 돌아봤는데 화장실 두 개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메인 욕실, 부부 욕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보기 드물게 주차장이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자주식으로 팔십 퍼센트, 서울권에서 팔십 퍼센트면 아주 괜찮은 거예요. 오늘 현장은 특가 한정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압도적인 강서구 일 등 예스맨과 지금부터 집 보러 가시죠. 고고 고! 여러 가지 타입이 있으니까 오셔서 보세요. 진짜 화장실 다 두 개입니다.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오늘의 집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 어떠세요, 팀장님?
아, 너 말해도 되는 거예요?
말은 해야죠.
현실이 작죠?
전실이 작아요?
네.
여기가 어디입니까?
화곡동이요.
네, 강서구 화곡동입니다. 강서구 화곡동 쓰리룸의 전실 이 정도면 기본형이에요. 보시면 신발장은 넉넉하게 키 큰 장으로 세 칸 준비했어요. 일괄 수동 버튼 준비되어 있고 시트지 투톤으로 마감했습니다. 벽면에 그냥 벽지로만 이렇게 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오늘의 집은 그래도 인테리어에 좀 신경을 썼다.
네.
자, 오늘의 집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문인데 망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오늘의 집은 삼 번 방, 메인 욕실, 거실 옆으로 이 번 방, 그리고 넓은 거실, 디귿자 형태 주방, 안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쓰리룸인데 화장실이 두 개예요. 이 번 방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 번 방부터 보실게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이 점 오 미터에 이 점 오 미터예요. 정사각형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 장치가 들어 있습니다. 화곡동에서 이 정도면 우리 자녀분들 사용하시기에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빌라 사이즈 치고는 그래도 나쁘지 않죠. 공기순환기까지 옵션이에요. 이 번 방 보셨고요. 전실 옆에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좋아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벽면은 연한 그레이 색감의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 젠스타일 선반, 세면대 양변기, 해바라기 수전 이쪽에 마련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 어때요?
평균적인 메인 욕실이죠.
그쵸, 평균입니다. 그리고 이 메인 욕실에서 우리 집을 딱 올라와야 돼요.
단차구나.
단차가 시공이 아주 깊게 되어 있습니다.
깊이감이 어느 정도인데요?
자, 이 정도잖아요?
네. 와, 이십 센티미터 이상일 키가 완전 작아졌어요.
그래요?
네, 올라가 봐요. <gasps> 이야, 이거.
놀라운 효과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네요.
어, 네.
자, 안쪽에 삼 번 방. 자, 삼 번 방 사이즈는 이 점 육 미터에 이 점 사 미터입니다.
음.
안에 온도 조절 장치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삼 번 방 다용도실 시원하게 되어 있죠. 그죠? 자, 오늘이 다용도실 입구가 삼 번 방에서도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자, 반대편에 보시면 또 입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싫은데요?
지금 시집가 이제?
아, 네, 들어갈게요.
네.
장난 아닙니까?
네. 자, 보세요. 이쪽이 바로 삼 번 방에서 들어올 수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네.
연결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바깥으로 나가시면은 이쪽 공간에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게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 안쪽 공간에는 이제 잔짐, 묵은 짐 놓으시기 괜찮겠죠.
어, 좋아요.
수전, 하수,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까지 한 번에 싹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방이에요. 주방을 한번 넓게 잡아주세요. 아, 주방 어떠실까요?
어, 주방은 진짜 넓어요.
그쵸. 주방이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라고 엄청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의 집은 식탁 등과 함께 디귿자 형태로 상판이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에 수전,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만 환기창 있어요. 후드하고 인덕션 삼 구가 옵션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했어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갑니다. 주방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넓은 사이즈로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괜찮죠? 삼 점 육 미터의 거실입니다. 아트월은 이 점 이 미터, 소파월은 이 점 사 미터. 소파랑 대형 티비 놓으시기에는 괜찮은 사이즈예요. 공기순환기는 있는데 네, 아쉽게도 에어컨은 없습니다.
어, 에어컨은 없네?
자, 이쪽이 안방이거든요. 안방 보러 가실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삼 점 삼 미터에 삼 점 사 미터예요. 안방 사이즈는 넓게 뽑혀져 있죠. 그죠? 자, 안방에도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은 없습니다. 대신에 평형이 좀 넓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 부부욕실이 있는데, 자, 부부욕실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위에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선반도 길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수전에 양변기까지. 문과 양변기가 멀기 때문에 용변 보시기에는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인데요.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룸과 작은 쓰리룸과 또 이렇게 넓은 쓰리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분양가격 특별 한정 한 세대 투룸은 이억 칠천대로 분양하고 있고요. 쓰리룸은 삼억 구천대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한정가로 진행하고 있다는 거. 화곡동 주변에 쓰리룸 화장실 두 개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의 현장 쓰리룸이 전부 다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오셔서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자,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하마티비 예스맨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서구 화곡동에서 하마TV 예스맨이었습니다.